최고의 알리익스프레스 프로모션 코드에 대한 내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러한 프로모션 코드를 얻고 향후 구매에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동영상 설명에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 클릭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클릭하시면 저와 같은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. 그러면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모든 품목에 적용되는 새로운 할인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혜택을 누리시기를 바라며 다음에 뵙겠습니다. End.